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크빌더입니다. 오늘 리뷰할 것은 바로 이 마커, liquid chrome 마커입니다. 인기가 많은 것 같아서 저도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사용을 약간 해봤는데 생각보다 활용도가 있는 제품 같아서 굳이 많은 리뷰가 있음에도 저도 따라해보려고 합니다. 예. 먼저 이 마커의 이름이 MOLOTOW 이런 스펠링을 가지고 있어요. MOLOTOW. 구체적으로 어느 나라 회사인지 찾아봤는데 독일 회사더라고요. 근데 이 MOLOTOW는 몰로토우라고 우리나라 판매 사이트에는 쓰고 있는데 몰로토프라고 읽거든요. 독일에서는. 이 독일 말도 아니고 몰로토프라는 건 그 아는 사람들은 아는 그거 있잖아요. 그 화염병 병에 이거 심지 꽂아서 불 붙여 던지는 걸 몰로토프 칵테일이라고 부르잖아요. 이걸 독일에서는 칵테일을 코크테일이라고 불러요. 이게 어원이 되는 게 그 핀란드와 소련, 구소련 그 사람들이 예전에 겨울전쟁이라고 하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전쟁을 했어요. 계속전쟁이라고도 하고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 오타쿠입니다. 어쨌든 그 몰로토프 칵테일의 어원이 되는 뱌체슬라프 몰로토프라는 소련의 어떤 외무 쪽 장관이 있는데, 외무장관이죠. <laughs> 외무 쪽 장관이. 아무튼 그 사람의 이름이 이 몰로토프의 어원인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다른 말이 없어서 아마 몰로토프 칵테일을 의식해서 몰로토프라는 화구 회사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근데 독일 회사라는 게 좀 특이하네요. 저는 이게 몰로토프면 당연히 소련 쪽, 그러니까 현재 러시아 회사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모로토우가 아니라 몰로토프라고 읽어야 할 것 같습니다. 많이 쓰는 대로 따라가자면 모로토우가 맞는데 몰로토프가 쉽잖아요. <laughs> 그냥 몰로토프라고 읽을게요. 그리고 이미 한번 칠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하루 건조한 상태고요. 비교하려고 몇 가지 다른 도료도 사용해봤어요. 이렇게 표면을 보면 굉장히 반짝거립니다. 이것만으로도 어떤 단점을 상쇄하는 좋은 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표면에 지금 보이는 점 같은 것들이 도료 입자에 뭉쳐진 것들이거든요. 마치 글로스 인젝션 사출되어 있는 표면에 먼지 쌓인 것처럼 좀 입자가 뭉쳐 있습니다. 이거 먼지 쌓인 게 아니라 도료 입자가 뭉친 거예요. 이렇게밖에 칠이 안 되니까 넓은 면에 도색을 하기보다는 좀 부분 도색 같은 실린더 같은 쪽에 특화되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실린더 하면 바로 그 건담 마커 골드입니다. 건담 마커 골드를 칠하면 이렇게 보여요.
이쪽은 크롬. 완전히 다르죠? 빛나는 정도가. 은박지 같은 그 정도의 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꽤 좋은 것 같아요, 보기에. 근데 표면이 좀 거칠거칠하게 나오는 게 이 입자 뭉친 것들이 이게 좀 마음에 안 듭니다. 그리고 비교를 위해서 이쪽은 타미야 페인트 마커 넓은 면을 칠했는데 붓자국도 잘 안 남고 균일하게 칠해져서 전부터 많이 사용했었습니다. 라카도색한 것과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쪽은 건담 마커 실버. 쓰레기입니다. 네. 건담 마커 실버는 회색이라고 생각하고 작은 몰드 같은데 부분 도색할 때 쓰는 그 정도 용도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전체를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몰로토프 크롬, 그리고 타미야 페인트 마커. 이건 논외고 측면이 골드 건담 마커. 어떻게 보면 건담 마커 골드와 타미야 페인트 마커가 좀 비슷한 결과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 어울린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쪽에 광이 정말 놓치기 힘든 이런 광이라서 앞으로 무언가 만들 때 부분 도색은 이걸 적극적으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 정도면 도막이 좀 튼튼하게 말라요. 이건 미리 말려놓은 건데 이건 하루 정도 말렸고 이건 이틀 이상 말렸습니다. 손을 대면 광이 없어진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손을 대봤는데요. 실제로 광이 없어집니다. 그래도 페인트 마커보다는 광이 있죠. 이쪽은 페인트 마커. 그리고 이게 IPP 메탈릭 실버를 도색한 겁니다. 이 도료예요. 보이는 데 놓을게요. 이게 IPP 메탈릭 실버로 도색한 건데요. IPP 메탈릭 실버가 꽤 좋아요. 이거 리뷰하고 있었지만 IPP 메탈릭 실버도 좋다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으니까 지금 이야기할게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주조해서 만든 알루미늄 같거든요, 느낌이. 그래서 비철 금속의 표면 같은 가벼운 금속이라는 느낌을 많이 줘요. 특히 윙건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벼운 금속이기 때문에 이미지적으로도 좀 부합하고, 플라스틱에 칠했는데 원래 이 정도 무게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 몰로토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무거워 보이는 금속색이죠. 실제 금속 같으니까. 그러면 손으로 만졌을 때 이 광이 죽는 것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을 손으로 만져볼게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지문이 안 남게 이렇게 비볐는데 광이 없어졌죠. 이렇게 해도 반짝거리는 입자가 꽤 많이 보이기 때문에 보통의 마커보단 좋아요. 근데 크롬은 아니죠. 실버가 되었죠. 멀리서 보면 확연히 드러납니다. 다른 페인트 마커와 비교했을 때 페인트 마커보다는 그래도 좀 뭔가 입자가 채워진 느낌인데 오히려 이 꼴이 나면 이쪽이 훨씬 좋아 보여요. 이건 금속을 절단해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도색하면서 생긴 자국도 있어서. 근데 이쪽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반짝이 풀 발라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표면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바예호 같은 데서 나오는 아크릴 도료 전용 바니쉬가 있어요. 그걸 바르면 이 크롬을 그대로 두는 것보다는 좀 탁해지긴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까지 탁해지지는 않거든요. 만져도 손을 댈 수 있게 된다는 점이 좋은 점이죠. 그러니까 아크릴 바니쉬 계열의 마감재를 찾아서 그걸 도포해 주는 게 넓은 면을 도장했을 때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면을 도장했을 때는 그다지 손으로 만질 일이 없으니까 그냥 두는 게 어쩌면 가장 현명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건 소독용 에탄올로 지워집니다. 실시간으로 지워보겠습니다. 알콜로 지워지는데 알콜계 도료라서 에탄올도 지워져요. 그게 그거니까. 약국 가서 알콜 달라 그러면 에탄올 주잖아요. 이렇게 문지르면 지워집니다. 좀 넓은 면을 도포했기 때문에 <laughs> 면봉이 많이 필요하겠죠. 다 지우려면. 근데 지울 수는 있어요. 이렇게요. 이쪽을 지워볼까요? 이쪽을 지우는 게 더 깨끗하게 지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비교적 깨끗하죠. 그리고 생각해 본 게 좀 지우기가 편하잖아요. 이런 건 잘 안 지워지거든요. 이런 건 에탄올로는 절대 안 지워지고 신너로 지워야 하는데 그러면 표면이 상하고, 그런데 이쪽은 좀 지우는 게 용이해서 워싱이라고 하죠. 에나멜 도료를 칠했을 때 라이터 기름이나 에나멜 신너로 이렇게 튀어나온 몰드 부분을 지우는 기법이 있잖아요. 그걸 여기에도 적용해 볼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은 좀 정성을 안 들이겠습니다. 자, 보세요. 배경 부분은 여긴 좀 실수했지만, 자, 이렇게 칠하면 되는 거고, 숫자 1 부분만 지워졌죠. 만약에 이걸 다른 도료, 락하게 도료로 도색한 다음 이걸로 칠해서 닦아낸다고 하면 가운데 부분만 다른 색으로 도장된 상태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은색 바탕으로 된 시난주의 어떤 engraving 마크 같은 거 만들 수 있겠죠. 좀 번거롭긴 하지만 실제로 칠하는 과정에서는 이렇게 칠해집니다. 붓자국 같은 게 좀 남아도 건조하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 없어져요. 그래서 마지막엔 이런 상태가 되거든요. 이렇게 좀 고르게 칠해지지 않은 느낌이지만 마르면 이렇게 됩니다. 좋죠? 부분 도색용으로만 구입한다면 1mm짜리를 한 개 구입하는 걸 추천하고 싶네요. 2mm도 좀 두꺼워요. 이게 2mm가 아니잖아요, 보면. 이게 거의 한 4mm는 되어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2mm고 이게 <laughs> 이거 못해도 한 6mm 넘을 것 같은데 이게 4mm. 그러니까 그었을 때 나오는 선 두께죠. 이 팁 두께가 아니라 그렇게 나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메탈릭 부분 도색용 도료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해보았습니다. 몰로토프를 리뷰하면서 다른 것도 비교해본 그 정도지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Molotow Liquid Chrome 마커, 이 제품에 대한 평을 하자면 발색이 아주 월등하기 때문에 은색 계열 부분 도색을 필요로 한다면 무조건 이 제품을 한번 구입해 보실 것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다른 은색 계열 도료보다 확실히 한번 써볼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마커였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추천할 만한 제품 바로 이 두 개죠. 건담 마커 골드 그리고 페인트 마커 타미야제, 이 두 개도 좋아요. 꽤 우수한 제품들입니다. 그리고 건담 마커 실버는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IPP에서 나온 메탈릭 실버도 airbrush를 사용하는 분이시거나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는 dry brushing 같은 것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도 메탈릭 실버 추천하고 싶습니다. 라카도료 실버는 회사마다 비슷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IPP 제품을 꾸준히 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쓰는 제품을 추천하는 거죠. 제가 써보고 좋다고 느꼈으니까요. 그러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